안녕하세요. 바이키 양재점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티티카카 스피더스 L16 신제품이 나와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앞에 보이시는 컬러는 실버 크롬 색상인데요. 전체적으로 휠도 실버 parts로 변경이 된 모습이고요. 안장도 라텍스 전립선 안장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앞에 handlebar도 보시면 bar tape이 브라운 컬러와 안장도 브라운 장착이 돼 있어서 좀 더 색감이 클래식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어는 기존과 동일한 클라리스 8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앞에 크랭크가 더블 크랭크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16단 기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브레이크 방식은 캘리퍼 림 브레이크 방식이고요. wheelset은 451 sealed 베어링 wheelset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새롭게 추가된 컬러는 앞에 보시는 실버 크롬 색상이 추가되었고요. 그리고 dark silver, 그리고 그레이 색상, 블랙 네 가지 컬러가 총 신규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날렵한 디자인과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자전거를 찾으신다면 티티카카 스피더스 L16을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중요한 금액인데요. 금액은 50만원 중반대에 판매 중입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희망 있으신 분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또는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